모두가 민생회복 쿠폰을 사용 중인 요즘, 할머니는 아직 신청도 못하셨는데요. 이렇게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쿠폰을 어떻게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네? 방문 신청이 된다고요?
거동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한 방문 신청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할머니가 너무 예뻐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나라에서 돈을 줬어.
아, 감사해요.
동주민센터에 간단한 전화 신청을 하시면 담당자님께서 이렇게 신청서를 들고 와주시고요. 추후 소비 쿠폰이 발급되면 직접 방문하셔서 전달해 주시니 이거 얼마나 편해요? 저희는 당장 약국에 가서 할머니 약들을 사고 과일도 사고 한우도 사서 집에 왔어요.
필요한 거 다 샀어. 그래도 고맙지 뭐니. 이거 이따가 할머니 구워드리자.
바로 투뿔 한우 구워서 당도 높은 복숭아도 오늘 구매한 약까지.
맛있네.
이 정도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잘 쓴 거 맞죠? 모두 이 차까지 알차게 편리하게 신청하세요.